네, 안녕하세요. 그 교육부에서 지정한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영어 단어는 도대체 몇 단어냐? 이걸 알고 있어야 사실은 불필요한 공부나 아니면 정확하게 내가 어느 수준까지 지금 학년에서 공부할 수 있는지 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정확하게 내 수준과 그 단계, 어, 체계를 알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교육부에서 발표한 그 영어 교과에 대한 그, 어, 그 영어 교, 교육 과정에 대한 지침이 있는데요. 그 지침에 대한 어, 기본을 얘기 드릴게요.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요 이 개 학년군에서는 이백사십 낱말로 단어로 어, 교과서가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 학년, 육 학년은 이백육십 단어 낱말 내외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는 어, 기본적으로 오백 단어로 교과서가 만들어져 있고 오백 단어만 알면 되는 겁니다. 음. 어, 그런데 왜 시중에는 그 뭐 초등 영어 팔백 단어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오백 단어, 교육부에서 지정된 오백 단어 어휘랑 시중에 나오는 팔백 단어는 삼백 단어만 엄청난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도대체 뭐냐? 그거는 바로, 어, 생활 영어, 예를 들면 원, 투, 쓰리, 일, 이, 삼, 사 이런 거나 샴푸, 물론 이런 것까지 다 하면 샴푸는 우리나라 샴푸는 도대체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 그냥 흔한 샴푸, 우리가 머리 감을 때 쓰는 거라고 하지만 샴푸라는 이 샴푸는 어원이 인도어입니다. 인도. 그 다음에 케찹 이런 것도 케찹을 우리가 새롭게 배우는 단어가 아니죠. 그냥 일상어잖아요. 근데 케찹은 또 중국어예요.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일상어는 이 오백 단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삼백 단어는 누구나 다 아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앞으로 그 시리즈로, 어, 요 이백사십 단어와 이백육십 단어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그러니까 이 단어는 교육부에서 지정된 단어를 가지고 하지만 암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좀 쉽게 저만의 방법으로 한번, 어, 설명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전체에서 새롭게 배우는 오백 단어 플러스 새롭게 배우는 단어가 칠백오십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다 합쳐도 결국 천이백오십 단어입니다. 오백 단어 플러스 칠백오십 단어를 합쳐가지고 천이백오십 단어가 다인 거죠. 물론 고등학교는 좀 다른 이야기지만, 그래서 고등학교 단어도 시리즈로 따로 얘기를 드리겠지만 우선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삼까지는 천이백오십 단어가 다다라는 것을 이제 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 예를 들면은 뭐 현재, 과거, 과거형, 현재 진행형이면 단어가 같은 단어 어, 어, 단어에서 시작되죠. 글을 쓰다 write라는 단어에다가 write, 그 다음에 wrote 쓰다, written, writing 이런 단어는 한 단어로 그냥 묶는 거예요. be동사 같은 경우에도 be, am, are, is, was, were, been, being 그냥 다 같은 그냥 be라는 거죠. have, has, 뭐 had, having 전부 다 그냥 have예요. boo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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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foot, feet, 그 다음에 뭐 leaf, 뭐 잎이나 이런 것도 leaves, 그냥 다 같은 표현인 거예요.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에, 한 단어로 묶어서 하기 때문에 단어의 수는 사실 기본 단어의 수로 그렇게 오백 단어와 칠백오십 단어 음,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천이백오십 단어가 어, 최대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인명이나 지명이나 국가명이나 고유명사에 해당되거나 기수, 서수, 로마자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사실 기본 기본 어휘 목록에 있어서 그냥 한 단어점. 뭐 예를 들면 삼, 십삼, 삼십 이렇게 진행되잖아요. 그런 것들도 그냥 쓰리, 쓰리 그냥 하나입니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죠. 음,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뭐 아파트, apartment, 뭐 앨범 이런 단어, 앨범, 그다음에 배드민턴, badminton, banana, 바나나, banana, bench나 bus, cake, cake, 뭐 card, 카드, 뭐 cheese 같은 경우, chess, chocolate, chocolate, 뭐 coat, coffee, 뭐 computer, 어, crayon, 뭐 우리 크레용 그 그림 그릴 때 이런 거 다 사실은 하나의 목록으로 그냥 보는 거죠. 한 단어로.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 어휘의 초등학교 이백사십 단어, 이백육십 단어, 중학교 칠백오십 단어 이렇게 아마 순서로 어, 제발 좀 어, 영어의 기본 파트, 저도 뭐 뛰어난 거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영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기준점 이런 것들은 좀 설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정보들이 또 영어를 배우시는 부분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